저는 제 마음속에 노무현을 이 나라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노무현이 계속 지금까지 기조를 바꾸지 않고 이대로 나간다면은 저는 우리 당이 노무현의 퇴임 운동을 벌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야당이 갈 길입니다.
어, 그동안 실정만을 거듭해서 어려운 상황에 빠져버린 노무현 대통령은 제게 노무현 대통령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과연 앞으로 제이, 제삼의 똑같은 이러한 사태를 조작하기 위한 저희로 장관을 퇴임시킬 일이 아니다라고 판단하는 노 대통령의 정신상태가 과연 올바른지. 정말 노무현 대통령은 어, 김두한 장관 하나 영웅 만들기 위해서 우리 정치를 파행으로 몰고 가는 못난 대통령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국민 앞에 여실히 증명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어, 김두한 장관, 김두한, 김두한 장관 하나 영웅 만들기 위해서 우리 정치를 파행으로 몰고 가는 못난 대통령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국민 앞에 여실히 증명했다.